네, 반갑습니다. 금천고 이 학년 친구들. 이 학기 기하 수업 연습문제 풀이 영상 세 번째 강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연습문제 삼 페이지에 이어서 사 페이지에 있는 문제 팔 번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는 평면 벡터의 성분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보고 있는데요. 문제 팔 번 보시면 다음 두 점 A와 B에 대하여 벡터 A에서 B로 향하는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고 그 크기를 구해달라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괄호 일 번에 있는 이 점 A는 일 콤마 영이라는 점이고 점 B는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이므로 이 점들을 위치 벡터로 나타내게 되면 점 A에 대한 위치 벡터는 A 벡터로 성분으로 표현하면 X 성분이 일, Y 성분이 영인 벡터라 할 수 있겠죠. 이제 아까 지난 강의에서 얘기했듯이 편의상 이제 일 콤마 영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점 B에 대한 위치 벡터는 이렇게 B 벡터라고 기호로 쓸 수 있겠고 이 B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하면 영 콤마 일로 나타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 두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하는 이 벡터 에이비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우리 벡터 에이비를 위치 벡터인 이 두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하려면 공통의 시점인 원점 O를 사용해서 오에이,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로 에이비 벡터를 분리해주고 저 B 벡터 대신에 이렇게 A 벡터에 요것을 기입한 뒤 각 성분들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라는 네, 성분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비 벡터는 성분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인 벡터가 되겠고요. 그 크기는 각 성분의 제곱의 합에 루트를 씌운 것이므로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정답은 에이비 벡터는 성분으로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일, 그 다음에 이 에이비 벡터의 크기는 루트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괄호 이 번 보시면 이번엔 점 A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라는 점, 그 다음 점 B가 일 콤마 칠이라는 점이므로 이 두 점 에이비의 위치 벡터를 표현해주면 점 A의 위치 벡터, 즉 오에이 벡터는 이렇게 A 벡터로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 그 다음 오비 벡터인 B 벡터는 일 콤마 칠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로 표현할 수 있겠죠. 위에서 한 것과 마찬가지로 에이비 벡터를 이렇게 펼쳐서 에이비 벡터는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라고 예, 나눌 수가 있겠고, 두 벡터의 성분들을 이용해서 B 벡터 빼기 A 벡터를 계산해주면 X 성분끼리 뺀 삼, Y 성분끼리 뺀 칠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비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면 삼, 사를 성분으로 갖는 벡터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이 벡터 에이비의 크기는 루트의 각 성분을 제곱해서 더한 것과 같으므로 루트 이십오, 즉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비 벡터의 크기는 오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어요. 정답은 각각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평면 벡터의 성분과 위치 벡터의 성분을 활용해서 임의의 평면 벡터를 예, 성분으로 나타내고 그 크기를 구하는 것까지 해보았어요. 자, 이번엔 같은 예제 십사 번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면서 조금 더 응용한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십사 번 다음에 답하시오란 문제인데요. 네 점 A와 B와 C와 D에 대하여 에이비 벡터와 씨디 벡터가 서로 같은 벡터가 되도록 하는 엑스, 와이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네 점 A, B, C, D에 대한 위치 벡터들을 써주면 이 네 점 A, B, C, D의 위치 벡터는 A 벡터로 첫 번째로는 x, 이를 성분으로, B 벡터는 사, 마이너스 삼을 성분으로, C 벡터는 일, y를 성분으로, D 벡터는 이, 오를 성분으로 갖는 위치 벡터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자, 문제에서 원하는 두 벡터인 에이비 벡터는 우리 위에 문제 팔 번에서 연습해봤던 것처럼 이것은 B 벡터 빼기 A 벡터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성분으로 표현하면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씨디 벡터 같은 경우도 D 벡터 빼기 C 벡터로 나눌 수가 있겠고, 그럼 성분들을 이용해서 빼어주면 X 성분은 일, Y 성분은 오 마이너스 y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자, 문제에서는 이 에이비 벡터와 씨디 벡터가 같다고 했으니 이 벡터들의 각 성분들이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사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x가 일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오가 오 마이너스 y랑 같아야 되므로 x는 삼, y는 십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비슷하게 이번엔 괄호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두 점 A와 B에 대하여 에이비 벡터의 크기가 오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모두 구해달라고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에이비 벡터의 크기가 오라는 걸 주어졌으면 우리는 여기서 에이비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야지 저 단서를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두 점 A와 B에 대한 이 위치 벡터로 나타내 보면 점 A의 위치 벡터는 A 벡터로 성분이 x, 일인 벡터고요. 점 B에 대한 위치 벡터는 B 벡터로 성분이 이, x인 벡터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사용해야 되는 에이비 벡터의 경우에는 앞서 연습한 것처럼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이므로 성분끼리 빼주면 이 마이너스 x, 그 다음 y 성분은 x 마이너스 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에이비 벡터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루트에 각 성분들을 제곱해서 더하는 것이므로 이엑스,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 이것이 오가 된다 되겠습니다. 자, 원활한 계산을 위해서 루트를 없애기에 양변을 제곱해주면 자, 우변, 어, 좌변은 루트가 제곱돼서 없어지면서 안에 있는 식까지 전개를 해주면 총 네, 이엑스 제곱 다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이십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양변 이항시켜서 정리를 해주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고 또 양변을 이로 나누어줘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네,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오로 인수분해되므로 x는 마이너스 이와 오가 되겠네요. 그럼 정답은 모두 구해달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이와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 벡터의 성분들과 평면 벡터의 성분들을 나타내는 것을 꼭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이와 같은 문제들은 벡터의 개념과 정의들을 가지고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평면 벡터의 성분을 위치 벡터로 나타내는 걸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십시오. 자, 이번엔 예제 십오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십오 번은 P 벡터가 성분이 이와 마이너스 삼인 벡터고 점 A가 성분이 마이너스 일과 사인 벡터일 때 이 P 벡터가 에이비 벡터와 같아지도록 하는 점 B의 좌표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네요. 그럼 우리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정답으로 점 B의 좌표니까 점 B의 좌표를 미지수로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x, y라고요.
자, 이렇게 나타내면 점 B의 위치 벡터를 우리가 뭐라고 나타낼 수 있냐면 B 벡터이고 성분이 x, y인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점 A에 대한 위치 벡터도 역시 나타내면 A 벡터는 성분이 마이너스 일, 사인 벡터가 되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P 벡터, A 벡터, B 벡터로 모두 나타냈으니 문제에 주어져 있는 단서인 이 P 벡터와 에이비 벡터가 같다라는 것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변에 있는 에이비 벡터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위에서 연습한 것처럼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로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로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정답으로 구해야 되는 건 점 B의 좌표이기 때문에 B 벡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B 벡터만 남겨놓고 마이너스 A 벡터를 이항시켜주면 B 벡터는 P 벡터와 A 벡터의 성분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P 벡터와 A 벡터의 성분들을 더해주게 되면 성분은 X 성분이 일, Y 성분도 일이 되네요. 그러므로 점 B의 좌표는 일, 일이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점의 개념과 위치 벡터의 개념이 계속 혼동되어 쓰이고 있는데 명확하게 점과 벡터는 다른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개념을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쌤이 계속 점 B를 뭐 위치 벡터로 바꾸고 A를 위치 벡터로 바꿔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점과 벡터를 혼동하지 않도록 꼭 구분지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오 페이지에 있는 문제 예제 십육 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예제 십육 번 보시면 세 점 A, B, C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에이씨 벡터와 비디 벡터가 같아지도록 하게 하는 점 D의 좌표를 구해달라 하는 건데요. 그럼 역시 아까 했던 문제와 유사하게 점 D의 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이 점 D의 좌표를 미지수 x, y로 놓읍시다. 그렇다면 이제 이 모든 점들의 위치 벡터는 먼저 점 A에 대한 위치 벡터인 A 벡터는 성분이 사, 일, B 벡터는 마이너스 오, 칠, C 벡터는 성분이 영, 육, 그리고 문제에서 구해야 될 D 벡터는 성분이 x, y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이 사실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단서인 에이씨 벡터와 비디 벡터가 같다라는 식에 적용을 해볼 건데요. 그럼 에이씨 벡터와 비디 벡터가 같다는 것을 우리는 또 이 평면 벡터들을 위치 벡터들은 뺄셈으로 분리해주면 얘는 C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겠고 우변에 있는 비디 벡터는 D 벡터 마이너스 B 벡터가 되겠어요. 그러면 정답으로 구해야 되는 건 D 벡터이기 때문에 D 벡터만 남겨놓고 모두 이항을 시켜주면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어져 있는 이 A 벡터와 B 벡터와 C 벡터의 성분들을 저 식에 대입해서 D 벡터의 성분을 구해주면 마이너스 구, 십이가 나오네요. 따라서 점 D의 좌표는 마이너스 구, 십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평면 벡터들을 이렇게 성분으로 표현하게 되면서 우리가 어떠한 대상들을 찾거나 계산하는데 무척이나 편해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엔 예제 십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금 난이도를 높여본 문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점 A, B, C에 대하여 피에이 벡터와 피비 벡터와 피씨 벡터의 크 합을 <clears throat> 다시 피에이 벡터와 피씨, 피비 벡터와 피씨 벡터를 더한 벡터의 크기가 구가 되도록 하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하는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점 P의 좌표를 x, y라 하고 y는 아니죠. x와 y의 관계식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이 관계식이 바로 문제에서 원하는 자취의 방정식이 될 거예요. 이렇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점 P를 x, y라는 미지수를 가진 좌표로 놓고 문제에 주어진 단서를 이용해서 x와 y에 관련된 관계식을 구해주시면 그게 문제에서 원하는 자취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그럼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선생님이 점 P를 위에서 적은 대로 x, y라는 좌표를 가진 점이라고 하면 이것의 위치 벡터는 P 벡터로 나타낼 수 있고 얘는 x, y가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얘기한 세 점 에이비씨에 대한 위치 벡터도 나타내보면 A 벡터는 일, 이, B 벡터는 영, 마이너스 삼, C 벡터는 오, 마이너스 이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네 개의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문제에 주어져 있는 단서인 이 식을 표현해 볼 건데요.
자, 피에이 벡터와 피비 벡터와 피씨 벡터의 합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위치 벡터로 쪼개서 A 벡터 마이너스 P 벡터로 플러스 피비 벡터는 B 벡터 마이너스 P 벡터로 피씨 벡터는 C 벡터 마이너스 P 벡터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A 벡터 플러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 마이너스 삼 피 벡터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분들을 계산해주면 무엇이 되느냐? 피에이 벡터에 더하기 피비 벡터 더하기 피씨 벡터의 합은 성분으로 나타냈을 때 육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와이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단서는 이러한 성분을 가진 이 벡터의 크기가 구라는 것이기 때문에 식을 세워보면, 즉 피에이 벡터 플러스 피비 벡터 플러스 피씨 벡터의 합의 크기를 루트 x 성분인 제곱인 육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y 성분의 제곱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으로 나타낸 것이 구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서 x, y에 대한 관계식을 나타내면 되는데요. 이 식을 x, y에 대한 관계식으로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선 양변을 제곱해야겠죠. 자, 양변을 제곱해서 루트를 없애주게 되면, 그리고 여기 각 안에 전부 다 삼의 배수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빼내면서 거듭 제곱을 하게 되면 한 번에 이렇게까지 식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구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플러스 구 곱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타내고 이것은 우변의 제곱인 팔십일과 같죠. 그럼 양변을 또 구로 약분을 시켜줌으로써 어떤 식이 나오게 되냐면 최종적으로 x 최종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구라는 이런 방정식이 나와요. 어? 이거 어떤 도형의 방정식이었습니까? 예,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의 방정식이 되겠네요. 따라서 문제에서 원하는 점 P의 방정식, 자취의 방정식은 예, 이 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유형의 문제를 푸는 방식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점 P를 좌표를 x, y로 놓고 문제에 주어진 단서를 식으로 표현해서 x, y의 관계식을 세워주면 그게 문제에서 원하는 자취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그럼 예제 십팔 번에서 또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십팔 번 보시면 두 점 A와 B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달라는 문제는 저렇게 푸는 거라고 설명해줬죠. 자, 점 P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점 P를 x, y라고 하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세 가지 위치 벡터를 모두 구성할 수가 있게 됐어요. 첫 번째로 점 A의 위치 벡터인 A 벡터는 마이너스 이, 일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고, B 벡터는 사, 마이너스 삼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고, 그 다음 문제 푸는 데 써야 될 P 벡터는 x, y를 성분으로 가진 벡터입니다. 자, 이랬을 때 괄호 일 번은 주어진 식이 에이피 벡터와 비피 벡터의 크기가 같다라는 건데요. 그럼 에이피 벡터와 비피 벡터를 위치 벡터와 성분으로 나타내게 되면 먼저 에이피 벡터는 P 벡터 빼기 A 벡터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성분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x 플러스 이, y 마이너스 일이라는 성분을 가진 벡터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 비피 벡터는 P 벡터 빼기 B 벡터이므로 역시 성분을 이용해서 빼주면 x 마이너스 사, y 플러스 삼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 두 벡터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것이므로 이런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에이피 벡터의 크기는 루트에 x 성분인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비피 벡터의 크기는 루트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것을 양변을 제곱한 뒤 양변을 전개해서 동류항끼리 예, 이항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최종 결과는 무엇이 나오게 되느냐? 요런 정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예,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어요.
자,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괄호 이 번에서도 풀어볼게요. 이번엔 우리가 두 번째로 주어져 있는 관계식이 뭐냐면 에이피 벡터의 크기와 비피 벡터 크기의 두 배가 동일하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일단 문제에서 아까 괄호 일 번을 풀기 위해서 설정했던 이 사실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겠죠. 네. 이 정보들을 그대로 또 문제 푸는데 활용을 해서 이렇게 식을 바로 쓸 수 있겠습니다. 에이피 벡터의 크기는 아까 한 것처럼 루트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고요. 이것이 이 곱하기 루트 비피 벡터의 크기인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과 같겠어요. 자, 그럼 양변을 제곱해야겠죠? 양변을 제곱해주게 되면 루트가 없어지면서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요. 우변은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됩니다. 자, 양변을 모두 전개한 다음에 또 이항해서 계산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최종적으로 이런 식이 나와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플러스 이십육 와이 플러스 구십오는 영이다 라는 식이 나오고, 이 식이 문제에서 원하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또 비슷한 유형을 그대로 예제 십구 번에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점 원 점 오와 이 마이너스 일을 좌표로 하는 A에 대하여 오에이 벡터의 크기와 에이피 벡터의 크기가 양수 K가 되도록 하게 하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가 사 파이라고 하네요. 한 번 더. 이 식을 만족하게 하는 점 P의 자취의 도형의 넓이가 사 파이일 때 이것을 이용해서 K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역시 앞서 했던 유형과 마찬가지로 점 P를 우리가 x, y라고 설정을 해서 위치 벡터를 이용해 나타내면 먼저 점 A의 위치 벡터는 A 벡터로 이, 마이너스 일을 성분으로 갖고 P 벡터는 x, y를 성분으로 갖는 벡터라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것을 이 관계식에다가 적용하기 위해서 먼저 오에이 벡터의 크기를 구해볼게요. 그럼 오에이 벡터는 말 그대로 A 벡터니까 이 녀석의 크기라고 하면 루트에 x 성분이 이의 제곱 플러스 y 성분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루트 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 에이피 벡터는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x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일을 성분으로 가진 벡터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것을 또 저 주어진 관계식에다 그대로 적용해 보게 되면 에이피 벡터의 크기는 루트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 구한 오에이 벡터의 크기가 루트 오, 에이피 벡터의 크기가 이러한 식이라는 것을 저 주어진 관계식에 대입을 하면, 자, 루트 오 곱하기 루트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k와 같다 할 수 있겠고, 자, 양변을 제곱하면 그와 동시에 나누기 오까지 해주게 되면 식을 이렇게 한번에 정리할 수 있겠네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오분의 k 제곱으로 식을 나타낼 수 있겠어요. 어? 이 도형 무슨 도형입니까? 예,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분의 k인 원이에요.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러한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가 사라고 했으니, 예, 이 원의 넓이가 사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즉 원의 넓이가 사 파이라는 것을 문제 마지막 단서로 활용하기 위해선 예, 파이 r 제곱, 즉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인 오분의 k 제곱이 문제에서 주어진 사 파이와 같아야겠네요. 따라서 k 제곱은 이십이 되겠고 문제에서 원하는 양수 k는 루트 이십, 즉 이 루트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들은 평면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낸 다음 그 성분을 이용해서 예, 다양한 문제 유형들을 풀어보는 것들을 연습해봤어요. 자, 이렇게 평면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함으로써 활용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지고 그만큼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영역도 넓어집니다. 많은 유형들을 최대한 연습을 해보셔서 예, 평면 벡터의 성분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십시오. 자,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평면 벡터의 내적에 관련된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